헨리 나우웬은 그의 책 위로의 편지를 시작하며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에 몇 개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때 그는 자신이 삶을 일과 활동으로 채워왔음을 깨달았다고 합니다. 나우웬은 이렇게 씁니다. 바쁜 삶은 분명 나 자신의 내면의 울부짖음을 듣도록 격려하지 않았다. 그러나 어느 날 약속들 중간에 사무실에서 잠깐 쉬고 있는데 나는 갑자기 어머니의 죽음 이전과 이후로 내가 단 한 방울의 눈물도 흘리지 않았음을 깨달았다. 그 순간 나는 세상이 나를 너무도 강하게 붙잡은 나머지 내 삶에서 가장 개인적이고 가장 친밀하며 가장 신비한 사건조차 온전히 경험하도록 허락하지 않고 있음을 보았다. 마치 내 주변에서 이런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았다. 계속 앞으로 가야 해요. 삶은 계속됩니다. 사람들은 죽습니다. 그렇지만 당신은 계속 살고 일하고 투쟁해야 합니다. 과거는 재생될 수 없어요. 앞에 있는 것을 보세요. 나는 이런 목소리에 순종했다. 그러나 그 순간 만약 내가 나의 어머니와 나 자신을 정말로 진지하게 여긴다면 이런 목소리는 지속되지 않으리란 것을 알았다. 나우웬은 6개월 동안 수도원에 들어갔고 그 고요함의 시간 동안 어머니나 다른 어떤 상실에 대해서 의식적으로 생각하지 않을 때조차 조용히 눈물을 흘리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다고 합니다. 기도와 느림 안에서 그의 내면으로부터 뭔가가 떨어져 나간 것입니다.